안녕하세요, 부룡입니다. 자, 오늘도, 어, 일월 이십오일자 케이비부동산 현황을 보면서 서울과 수도권 지역의 분위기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전국의 매매가, 전세가 분위기를 한번 화-, 살펴보도록 하는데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월 이십오일 현재 전국의 매매가 상승률은 영 점 삼구, 지난주 영 점 사공에 비해서 영 점 영일 포인트 조금 주춤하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사실상 그동안에 한 사, 삼 개월에 걸친 거의 전체적인 부르, 흐름으로 봤을 때는 전국의 상승장은 그대로 지금 이어지고 있다. 일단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고요. 다만 이제 전세가 같은 경우는 일월 이십오일 현재 영 점 일구에서 지난주 영 점 이오를 생각해보면 조금 주춤하는 듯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다. 이렇게 간단하게 표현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매매가 상승률 부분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그래프에서, 어, 전체적으로 높게 나타나는 모습을 좀 보여지고 있고요. 전세가 상승률은 아무래도 비수기라는 특성상, 어, 분위기가 조금 주춤한 듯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다. 이런 모습은 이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아무래도, 어, 한 달 내지 두 달 정도의 분위기를 좀 봐야 그 다음에, 어, 전세가의 움직임이 어떻게 될지 좀 확인할 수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서울의 매매가 상승률 이번 주에는 어떻게 나타났는지 좀 한번 봐야 되겠네요. 이번 주, 어, 일월 이십오일자 서울의 매매가 상승률은 영 점 삼팔, 지난주 영 점 삼구에 비해서 조금 주춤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지만 이렇게 한 주만을 가지고 판단하면 안 된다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. 어, 일단 그리고 강북의 상승률은 영 점 사오에서 영 점 사공, 역시 이것만 보게 되면 좀 주춤하는 듯한 모습은 보이고요. 그 다음에 강남 같은 경우는 오히려 반대로 영 점 삼사에서 영 점 삼오로 영 점 영일 포인트 조금 높게 나타나는 것처럼 보입니다. 자, 그런데 제가 이제 오늘 좀 위에다가 이렇게 좀 적어놨거든요. 삼 개월 평균 상승률, 즉 여기서부터, 어, 십일월 구일부터 일월 이십오일까지 약 한 삼 개월 십이 주 정도의 평균 상승률이 영 점 삼오였고요. 이거를, 어, 연간 상승률로 사-, 환산을 해, 하게 되면은 오십칠 주 연속 상승한다고 했을 때 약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정도의 어떤 분위기다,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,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다만 최근 오 주간, 최근 오 주간의 모습을 봤을 때는 영 점 사공으로 삼 개월 평균 상승률에 비해서 전체적으로 보면 영 점 영오 포인트 정도 상승이 높아졌다. 그리고 연간 상승률은 오십칠 주 기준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이십이 점 육 퍼센트로 영 점 삼오 때보다 확실히 높게 나타나는 걸 볼 수가 있죠. 결국 최근 들어서 최근 한 달 정도 어, 한 달 한 사 주에서 오 주 정도 되는 분위기로 봤었을 때는 서울의 매매가 상승률은 상당히 높아지고 있다라고 하는 추세로 확인할 수 있는 것이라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외에 전반적으로 보게 되면 요번에 요번 주 같은 경우는 마포구의 상승률이 좀 높게 나타나고요. 그 다음에 구로구의 상승률, 그 다음에 동작구의 상승률이 높게 나타나는데 최근 들어선 동작구 전체적인 상승률이 몇 주간에 걸쳐서 매우 높게 나타난다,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. 그동안에 그 한 몇 개월 정도의 모습에 있어서 강북 지역, 특히 노도강 지역에 해당되는 노원구 지역의 상승률이 강, 높게 나타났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이 지역의 상승률은 뭐 노원구 같은 게 여전히 높게 나타나고 있지만 다른 지역 같은 경우는 좀 주춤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는 면도 뭐, 어, 약간 좀 나타나 보이는 것 같아요. 다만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현재 보여지는 마포구라든지 그 밖에 이번 주에는 좀 주춤했지만 동대문구라든지 어떻게 보면 그 전에 그 서울 중심부와 외곽 지역의 중심 중간쯤에 위치했던 지역들이 다시 한번 움직이는 듯한 그런 모습을 좀 보이기도 하고요. 구로구처럼, 구로구처럼 최근 들어서 다시 강한 모습을 보이는, 결국 이런 부분이 일종의 순환매가 나타난다라고 좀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. 자, 그런데 전체적으로 전세가 부분은 여전히 좀 주춤하는 듯한 모습을 최근 들어서 보이고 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매매 가격, 그러니까 매무, 매수 심리는 여전히 유지가 되고 있지만 전반적으로 전세가는 좀 주춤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같이 어, 임대차 삼 법에 따른 뭐 전세가격 상승이라든지 이런 부분과 같이 맞물리면서 뭐 더 매매가가 상승할 수 있을지는 앞으로 한 몇 주 정도 좀 지난 그 구정 이후의 모습으로 보면서 좀 판단해야 되지 않을까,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. 자, 여기서 보여드리는 것처럼 이번 주도 역시 마찬가지로 어, 서울시 전체 구 모습으로 봤었을 때는 노원구라든지 동작구의 상승률, 아직까지는 이제 외곽 지역의 상승률이 굉장히 높게 나타나고 있고요. 그 전세 가격 같은 경우는 그래도 전체적으로 어, 꾸준히 좀 높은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지금 현재 모습으로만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어, 전세가는 좀 주춤한 상태, 그리고 매매가는 서울 지역으로 사람들의 관심도가 매우 높아졌다, 이렇게 간단하게 표현할 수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경기도를 좀 봐야겠죠. 경기도를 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경기도 같은 경우, 자, 일월 이십오일 영 점 오구, 지난주 영 점 육육에서 상당히 많이 좀 떨어진 것처럼 보여지죠. 물론 그런 부분이 보여지긴 하는데, 아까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삼 개월 평균 상승률이 영 점 사구, 그런데 최근 평균 상승률이 영 점 오팔로 나오고 있으니까 연간 상승률을 따지면 삼십삼 점 일 퍼센트 정도 매우 좀 높게 나타나고 있다. 결국 지금 서울의 관심도가 굉장히 높았던 관심이 경기도로 아주 급격히 넘어와서 경기도가 좀 약간 화랑이다라고 표현하는 게 좀, 좀 더 정확한 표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이번 주 역시 고양시의 상승률은 여전히 강하다라고 말씀을 <laughs> 드려야 될 것 같고요. 더 나아가서 우리들이 흔히 말했던 고양시 같은 경우는 그동안 움직이지 못했다 이런 지역이었는데 성남 지역이 최근 들어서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. 즉 뭐 갭 벌리기를 하고 좋은 지역이 갭 벌리기를 하고 그 다음에 나쁜 지역이 조금 입지가 떨어지는 지역이 갭 메우기라고 하는 부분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대적으로 좋은 지역마저도 같이 움직이고 그동안 떨어졌다라고 하는 부분도 여러 가지 호재성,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같이 오르는 약간 좀 순환매적인 장세가 수도권에서는 굉장히 급격히 나타나고 있다. 이렇게 좀 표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주변으로 보게 되면은요. 주변으로 보게 되면 어, 움직임이 고양시에서 의정부로 넘어간다라고 표현을 했었는데 그거에 비해서는 이번 주, 지난주는 좀 주춤하는 모습을 보이는데 자, 보시는 것처럼 최근 과천의 상승세가 상당히 강하죠. 다시 말하면 그동안 약, 어, 그 지역의 입주 물량이라든지 기타 여러 가지 이유들로 인해서 어, 움직임이 둔했던 이 모습들이 다시 한번 굉장히 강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다. 즉, 어, 과천이라고 하는 동네는 아무래도 선호도가 높은 지역. 자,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타 지역의 그 외곽 지역의 분위기가 올라오면서 다시 한번 어, 경기도 A급 지역도 분위기가 달아오는 듯한 모습 여전히 나타나고 있고요. 보시는 것처럼 구리 지역이 어, 최근 들어서 다시 강한 모습. 자, 그동안 강했던 남양주는 좀 주춤하고 있는 모습이 있는데 이 모습이 또 다음 주, 다다음 주에 어떤 식으로 나타나게 될지는 지금 아무도 지금 예측을 못하는 순환매 장세가 나타나고 있다. 자, 그리고 어, 용인 같은 경우는 뭐 흔히 말하는 대표적인 수지구 지역도 역시 강한 모습을 보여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옆으로 가게 되면은 그동안 강했던 지역이었던 김포, 파주, 비조정의 어떤 효과를 받았던 그 지역들 같은 경우는 어, 특히 이제 파주 같은 경우가 조금 주춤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는데 오히려 하남같이 강동구 바로 옆에 있는 지역, 그 다음에 과천 바로 옆에 있는 안양 바로 옆에 있는 의왕시 지역, 이렇게 굉장히 강한 모습도 보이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오산이라든지 동두천이라든지 완전히 외곽이라고 우리가 흔히 얘기했던 그 지역까지 같이 움직이는 모습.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순환매 장세가 아주 경기도 지역에서는 매우 강하게 나타나고 있다. 이런 흐름이 전반적으로 지금 현재 움직임이 덜했던 이쪽으로 분위기가 퍼져나갈지도 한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안산 지역 같은 경우 이번 주 주춤했다라고 하지만 며칠 전에 보셨지만 상록수 지역, 상록수역 주 주변에서 지티엑스씨 통과, 뭐 이 내용 때문에 그쪽 분위기는 상당히 달아올랐죠. 결국 지금 지표상에서는 보여지지 않지만 안산 지역도 역시 분위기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, 이런 부분을 봤었을 때는 아, 아, 어, 아주 대표적으로 어, 봤을 때 경기도 지역은 완전히 순환매 장세다, 이렇게 좀 표현을 해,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그거에 빗대어서 전세가는 생각보다 좀 많이 오르지 못하고 주춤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다.
확실히 그 연초, 연말 연초가 들어서게 되면 전세가가 보통 비수기인 부분인데, 이 부분이 단순히 이제 비수기뿐만 아니라 그 밖에 이제 갭 투자로 투자하셨던 분들이 매물을 내놓는 약간 그런 현상들과 같이 맞물리면서 지금 전세 가격은 전체적으로 약간 좀 조정을 받는 듯한 약간 그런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수 심리가 워낙 강하니까 매수 자체는 순환매가 계속해서 이어나고 있고, 여기에다가 어 제가 조금 걱정한다라고 말씀을 드려왔었던 어 구정 이후에 전세 가격 상승세가 다시 좀 뚜렷하게 나타난다면 이 움직임은 더욱더 강해질 수 있는 분위기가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겠네요. 어쨌든 이번 주도 매매가 상승률 같은 경우는 서북부 지역이 상당히 강하게 나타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동남부 지역에 해당되는 지역, 그 다음에 과천같이 어, 서울 남부 지역, 이 지역까지 분위기가 좀 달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집니다. 자, 그 밖에 전세 가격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뭐 아무래도 일산 지역이라든지 그 밖에 분당 지역, 동남부 지역의 움직임이 강한 모습, 역시 이것들이 매매가에도 영향을 주는 듯한 그런 모습을 좀 보이고 있네요. 자, 그럼 한번 인천을 한번 볼까요? 자, 인천 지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인천 지역 지난주 영 점 삼일에서 영 점 이삼 조금 주춤하는 듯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죠. 자, 그리고 여전히 연수구, 인천의 중심 연수구가 강하다, 그 다음에 서구 지역이 강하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. 역시 이 부분도 연간 그 삼 개월 평균 상승률하고 최근 상승률을 한번 보게 되면은요. 십일월 달부터 지금까지 평균 상승률은 약 영 점 이이, 십일월 초에 영 점 일 정도에서는 확실히 좀 높게, 최근 들어서 상승률이 높게 나타나는 것 때문에 영 점 이오로 나타나고 있는데요. 최근 오 주간 상승률은 그거보다 더 높은 영 점 이오 정도로 나타나고 있습니다. 즉, 인천으로의 분위기가 경기도에 비해서는 주춤할, 그 좀 아직까지는 분위기가 달아오르는 모습은 아니지만 전반적인 상황으로 봤을 때는 인천의 매매가 상승률은 꾸준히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어쨌든 이번 주 들어서 좀 굉장히 강한 모습을 나타나고 있는 게 서울하고 수도권 같은 경우는 순환매 장세다, 약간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, 아직 이 순환매 장세가 또는, 또는, 어, 매매가의 전이 현상이 인천 지역으로는 크게 나타나는 것처럼 보여지지는 않고 있다. 다만 평균 상승률로 봤을 때는 이 움직임 자체가 조금씩 조금씩 인천 지역으로 분위기가 번져나가는 것은 확실히 눈에 보인다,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일반적으로 전세 가격도 역시 이번 주에는 좀 주춤하는 모습을 보였는데, 그 지역에 해당되는 선호 지역, 그 중심부인 연수구, 그 다음에 서구 지역의 상승률은 여전히 그 매매가 상승률과 비슷한 모습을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. 결국 이번 주 서울 수도권, 그 다음에 인천의 모습을 간단히 정리를 하게 되면 서울과 수도권은 눈에 띄게 순환매 장세가 나타나고 있다.
자, 그리고 그 중에서도 경기도의 순환매 장세가 굉장히 뚜렷해지고 강해지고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. 이러한 움직임은 인천까지 번져나갔던 모습은 좀 아닌 것 같다. 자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, 이 부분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천 쪽의 움직임이 조금 강해지는 것은 여전히 이어지고 있다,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여기에 덧붙여서 그렇다면은 인천 지역과 직접 맞닿아 있는, 갑자기 저도 이제 이거를 이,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부천 지역을 좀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요. 바로 옆에 붙어 있는 인천 지역 바로 옆에 있는 부천 지역을 한번 보는 것도 어, 이쪽 지역의 분위기가 어떤 식으로 흘러가고 있는지 좀 봐야 될 것 같거든요. 자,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어떤 느낌이 드실까요? 십일월 달에 영 점 삼, 영 점 이, 영 점 삼, 영 점 이 이런 식으로 분위기가 진행되고 있던 부분이 지금은 영 점 사, 영 점 사, 영 점 삼구 거의 영 점 사 수준으로 분위기가 조금 더 높게 올라오고 있는 것. 다른 지역처럼 순환매 장세가 부천까지 확실하게 와 닿았다라고 말씀을 드리기는 좀 어려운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, 인천과 바로 붙어있는 부천 지역 또는 부천 지역과 바로 붙어있는 광명 지역을 봤었을 때는 광명시의 움직임이 최근 들어서 굉장히 살아나고 있는 듯한 모습이 보여집니다. 자, 그러면 이 광명시 연-, 연장선, 칠 호, 특히 이제 칠 호선 라인인데 칠 호선 라인의 연장선선에 붙어있는 부천 지역의 움직임과 여기에 붙어있는 뭐 부평이라든지 서구라든지 이쪽의 움직임도 같이 보게 되면 연속성상에서 앞으로 꾸준히 살펴보시는 것도, 어, 인천 지역의 분위기를 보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, 이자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되네요. 자, 오늘 어쨌든 여기까지 좀 서울과 수도권 지역을 좀 정리하도록 하고요. 다음번에는 지방장을 가지고 다시 한번, 어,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서울과 수도권 경기 지역, 인천 지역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주에 다시, 어, 새로 등장하는 그 도표를 가지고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